제주에서 가장 큰 무인도이자 섬 전체가 천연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차귀도, 다들 들어보셨죠? 밀려드는 해양 쓰레기에 수년 전부터 쓰레기 섬이라는 오명을 뒤집었었는데 오늘 민관군이 힘을 합쳐 대규모 정화 활동에 나섰습니다. 고민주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
제주 서쪽 끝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차귀도. 푸른 바다와 어우러진 절경을 자랑하고 법정 보호종인 연산호 등이 서식해 생태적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. 그런데 섬 안쪽으로 들어서면 온통 쓰레기로 뒤덮여 있습니다. 알록달록한 쓰레기는 멀리서도 눈에 띄고 갯바위 곳곳엔 파이프와 스티로폼 등 각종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습니다. 제주도와 해병대 구여단 등 민관군 백오십여 명이 힘을 합쳐 수거 작업에 나섰습니다.
제가 차귀도에 처음 왔는데 어, 오니까 생각보다 쓰레기가 너무 많았고 아, 이게 너무 많아서 주워도 주워도 아, 끝이 없는 <laughs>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봉사자들은 갯바위 틈새에 낀 쓰레기를 하나하나 빼내 자루에 담습니다. 조류를 타고 중국에서 밀려온 페트병들도 쉽게 발견됩니다. 봉사자들이 두 시간 동안 수거한 쓰레기의 일부인데요. 폐어구부터 플라스틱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. 이날 하루 봉사자들이 수거한 쓰레기는 약 사십 톤. 수거한 쓰레기는 선박을 통해 선착장으로 옮겨집니다.
무인도 이게 정화 예산이 있었는데 어, 올해부터는 그 예산이 좀 없습니다. 그래서 무인도 그, 예, 그 정화 활동은 바다지킴이에 의해서 좀 의존을 했었는데 내년도에는 우리 그 바다지킴이를 좀 더 이제 확대를 해서.
대대적인 수거 작업에도 차귀도에 남은 쓰레기는 백 톤이 넘습니다. 제주도는 내년부터 차귀도 전문 바다지킴이 네 명을 상시 배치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고민주입니다.